음. 오, 행운이다. 이꼴 오른템이라고 봐도 되겠죠? 사신이 많이 겹치는데 천 개, 세 개. 이걸로 올걸. 여섯 개 딱 켜주게. 그러니까 너프가 확실히 좀 돼서 요네 한 판 했으면 어땠을까 싶긴 하다. 승천의 부족 요네. 내가 조련사 하지 말라 했잖아. 아저씨도 행운 뽑았잖아. 아니 내 조련사 하지 말자니까. 조련사 운 존나 좋구만.
삶이 자넬 힘들게 해도 웃음 한 자락은 잃지 말라고.
근데 패치하고 뭔가 행운 하면 이십 스택만 먹고 버려서 그런가? 칠 행운 스택 너프 먹어가지고 구행각이 좀 안 나왔어 패치하고죠. 티모 뜨겠는데 네 번 치면. 엎치고 안 치고 그냥 여기서 치죠.
항상 해방을 의미하는 건 아니야.
까비. 근데 오행운이 스택을 더 많이 주진 않아가지고 뭐 그냥 굳이 돈 쓰는 게 손해야. 애니까지 확실하게 가야 돼서. 아니 어차피 또 봐봐. 그냥 확정이야. 팔십칠 견제하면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죠. 어차피 확정이요. 어, 이 사람은 그냥 못 막아. <laughs> 남들 다 땀 뻘뻘 흘리면서 철근 옮기고 있는데 팔십칠 혼자 주사위 놀이 하냐고. 그니까 아니 그러니까 너무 이게 부당해. 내가 이래서 내가 내가 운빨 게임 싫어서 조련사 가면 진짜 가지 말자 했잖아. 난 분명 조련사 안 갔어 이번 판에. 어.
누나 성공! 여기가
목표 확인.
아우. 애니가 안 떠.
뜨거운 맛을 보여주죠.
내가 간다.
조이 애니 조이 애니 조이 애니 조이 조이.
좀 잘 따라와봐. 난 조이야. 넌 이름이 뭐니?
그냥 이 정도 그냥 돈으로 찍어 누르는 거야. 어, 사우디식 롤체야. 어, 그냥 내가 이래서 조련사 가지 말자 했잖아. 바로 그냥 바로 조련사에서 환생했더니 사우디 왕자님으로 환생해가지고 그냥 뭐 어떡하냐. 니네 저기 그냥 피관리 해야지. 뭐 나는 뭐 할 걸 다 했어. 나는 경고했어. 그죠? 음.
요릭이 놀려도 쿨하게 웃잖아.
사과전담 중독자님 치즈 천 개 감사합니다.
롤 쳤더니 일 골드 저거 하잖아. 어, 심하자고.
기어이 범부를 밟아주시기셔야 직성이 풀리십니까 장님.
음. 그러니까 애들이 지금 뭐 정신을 못 차리네.
좀 잘 따라와봐.
여기 갈게요. 예. 아니 근데 칠행운 너프 진짜 심하네 이거. 그죠? 음. 나이스. 연패 개맛있다, 그죠? 오, 조트 형 왔어? 음, 운동 좀 할게 팔입시다. 음. 아, 맛없다. 살술이나 먹을걸, 그죠? 공번 먹지 뭐. 딱 살살 잘 지겠다. 이백오십은 못 먹겠는데? 음.
용의 힘. 그 어떤 감옥 날 가둘 수. 왜? 아, 그런 게 있어?
과거의 짐들.
우리의 것을 되찾을 때다.
아, 어차피 이겨도 저게 없으니까. 나무 뽑는 거 아니면 위험해 보인다고? 누가? 내가? 어, 지금 나가지 말지. 아니, 이거 샌드백이 더 있어야 되는데.
항복하시지. 승리는 나의 것이니까. 난 조이야. 넌 이름이 뭐니?
내가 어떻게 위험한 거야? 너는 어떻게 연승을 이어나갈 수 있었어? 정답은 삼 전투라고? 씨발, 참 말이 되나? 이거 리신 일성으로 어떻게 풀연승이냐? 탕에 들어가라 너. 어. 스맹하고 싶긴 해. 바로 그냥 들고 찍고 싶어서. 이러면 피 채우고 될 것 같긴 한데, 그죠? 나이스. 조이 이성도 중요한 부분이고, 그죠? 한 번만 더 이기면 되긴 해요. 예, 이십오 스택. 나무를 뽑자고 우리. 야, 근데 나무 뽑는 난이도가 많이 상승했네, 그죠? 예.
냉기의 화신을.
아니, 지금 이미 제가 불안해 보이는데 코어템 차이가 많이 납니다. 예. 이미 칠행운 먹으면서 돈도 돈인데 코어템 하나씩 흡수해가지고 뭐 행운 먹어가지고 전투 증강 못 먹었다? 그게 아니야. 오히려 더 먹었으면 더 먹었어, 코어템으로. 그죠? 음. 음. 삼백 먹으면 스파르타? <laughs> 아, 존나 웃기네. 스파르타 가자, 스파르타. 어, 어 잠깐만. 아니 잠깐만은 뭐 그냥 씨발 카광 나를 이기는데. 어. 그래, 스파르타까지 먹자. 어. 나 진 거 같은데 리신 하나 남기고. C다 C. 팔협지가 스파르타가 됩니다. 가자 스파르타. 스파르타 보상 줘. 뭐, 뭐야 이거. 백이십 딜.
운명, 네 손에 달려있다.
공감이 결여된 예술은 공허하지.
휴식은 필요 없.
과거의 삶, 현재를 만들.
어디 갔냐? 그 수맹 하나 더 애니한테 있지.
네 이야긴 질렸어.
방폭으로 써주마.
계획에 충실해.
내 여정은 이제 시작이야.
그래, 굳이 덤비시겠다면.
못 가겠는데 이거 저기까지.
휴식은 필요 없.
그죠? 돈 좀 먹고 그죠? 어이 가겠다. 어 가겠다. 내가 괜한 생각을 했구만. 세트만 봐, 세트만. 어.
골고루 좀 보라고?
난 나와 밀접한 정령들과 무관하다.
세트 어디 갔어? 취미로 물고기 잡아야 되겠다. 음. 아, 하나 쓰고 있어. 흐웨이로 복사해야 되겠네 그러면. 뭐 두 턴 뒤에 확정으로 되긴 하거든요. 딴 건 보고 싶지 않은데. 행운 시험 한 번만 해보지 뭐 그러면. 자리를 왜 만들어? 들찍 세트 하려고 게임하는 건데 지금. 원하는 옥구 삼성에 원하는 템을 다 박아버리네, 그죠? 음.
속이 다 시원하네.
욕심 안 부려도 돼. 아니면 여기서 니코 주던가. 일부러 한 번 못 더 했거든요. 주진 않네. 예. 오코 안 주네 이거. 이십 보상이네. 팔식 들찍 세트 완성 보여드리겠습니다. 흐웨이랑 세트 올리다가 사고나. 됐다.
내가 간다. 어머, 고마워 자기야.
팔식 피비에서 만들고 못 만들었던 들찍 세트까지 깔끔하구만. 음, 사우디식 롤체 파괴적이네요. 어, 뭐야? 바뀌었어? 적투가 맞냐 이거? 어, 아닌데 이거 적투가 맞아? 뭐야 이거? 왜 한 번에 안 찍어? 슈발. 어, 수명 하나 뺄 수 있어. <laughs> 수명 하나 뺄 수 있어서.
전설은 말과 행동으로 전해지지. 내가 안 나왔다고?
팔식 재조합기 활용법.
어디 제대로 한번 보여줘.
수명 하나 먹자. 어. 요런 거 좀 맞아야 되던데. 아니 적투가 맞네. 들찍 세트 맛이 없다. 그죠? 나 졌는데? 어, 이거 역시 팔트구만. 지는 거예요? 네, 집니다. 예.
내가 간다.
잠들 시간.
적투. 음.
과거의 짐들.
찍어! 존나 안 찍네 이 새끼. 적투 쓰세요 여러분들은. 아, 수맹이 무조건 먼저 찍는 줄 알았는데. 메커니즘이 패치됐다. 기원자를 넣어보자고. 만화를 살짝 간지럽혀봐.
어둠이 뚫고 나오는 새로운 달.
아, 똥 싸다 만 기분이네 이거. 기원자 한번 넣어보자. 시원하게 시작하자마자 suplex, 무한 suplex 하는 거 보고 싶었는데 그죠? 어. 하고 이 상태로 딱 찍어버리는 게 원래 들찍 세트의 그 맛이었는데 그죠? 아니 당연히 네가 이거는 어? 세트 이거 버러지 됐는데? 나중에 적투 주고 해야 되겠다. 어. 메커니즘이 바뀌었다고? 풀만한데. 그러니까 들찌기를 왜 막아? 그러니까 안 그래도 벌어진데 저거까지 바꾸면 어떡하냐?